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일단 뭐 제가 예상했던 어, 시나리오 좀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리스크 관리라는 게 이런 거예요. 리스크 관리. 그쵸? 분명하게 제가 리스크 관리하라고 욕을 먹으면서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 나오기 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제 개인 채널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난 욕을 먹었죠. 자, 여기 보면은 공매도 세력 알바 영상인 듯, 그죠? 제가 비중 조절하라고 말씀드렸다가 정말 아 이게 참 제가 욕을 엄청 먹었는데 그 보신 분 보이죠? 승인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일 텐데 일 퍼센트의 리스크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포기할 수 없다. 설사 손절나도 오십 퍼센트 포기보단 덜 손실일 것 같습니다. 저는 올인. 그쵸? 아, 참 정말 아쉬워요. 너무나. 결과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그쵸? 욕을 먹으면서까지 매도에 대한 관점을 확실하게 말씀드렸어요. 수익 챙기고 가야 된다. 무조건적으로. 절대 회사를 신뢰하는 건 좋지만 우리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투자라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리스크 관리 분명히 계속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욕을 먹으면서까지 여러분들이 아무리 욕을 써도 저를 공매도 세력이라고 해도 저는 소신껏 말씀드렸습니다. 대응해야 된다. 영상 볼게요. 에이치엘비를 지금 구간에서 에프디에이 승인 안 된다라고 했습니까? 승인 안 된다라고 했어요. 백 퍼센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백 퍼센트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에이치엘비가 이 간암 관련돼서 승인이 됐을 경우에 결과적으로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조금 더 지켜보자 라고 얘기를 했겠죠. 빠져도. 왜? 승인 됐으니까. 근데 지금 승인 나왔어요? 승인 안 나왔잖아. 뭐 해야 돼요? 리스크 관리 해야 돼요. 여러분 과거에 주식 안 해봤어요? 자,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조회수 일만 이천입니다. 많은 분들이 봤어요. 많은 분들이. 그쵸? 많은 분들이 확인했다. 그쵸? 분명히 저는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한테 대응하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가는 여기 위치까지 빠져가 있고요. 자, 핵심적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면 그거요. 뭐요? 제가 얘기했던 시나리오 그대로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쵸? 만약에 실패했을 경우, 그쵸? 어떤 시나리오가 발생될 수 있다 그랬어요? 보완자료. 보완자료 요청해서 다시 올라가는 시나리오 나올 수 있다. 이거 지금 구간에서 점 하한가 간 거? 어, 물론 굉장히 심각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밑에 구간에서 분명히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정신 차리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요. 비중이 크다라고 했을 때는 절대 물타지 마세요. 내가 어느 정도 물탈 여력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물탈 준비하세요.
물탈 준비 하셔야 됩니다. 비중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물탈 준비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을 먹으면서까지 조심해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저는 소신 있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셔라. 정신 차리셔라. 소신 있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구간 솔직히 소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반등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반등할 것 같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빠지는 거 지켜보고 대응할 자리 찾아갈 겁니다. 핵심적인 부분은 뭐예요? 핵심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한 사람은 현재 구간에서 웃지는 못하겠지만 마음을 좀 돌릴 것이고요. 리스크 관리 안 하신 분들은 정신이 나갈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리스크 관리 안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정말로 멘탈 나간다. 뇌동매매하지 마세요. 지금 구간에서 눌렸을 경우에 대응 준비하세요. 제가 조회수가 일만 이천 나오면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욕을 먹으면서까지, 욕으로 협박 문자를 당하면서까지 조회수 일만 이천이죠. 저는 말씀드렸어요. 비중 조절 관련돼서 확실하게 지금 말씀드릴게요. 현재 구간 요거 한 번 더 빠지면은 기회 와요. 음, 지금 여기서 풀릴 가능성도 뭐 있겠죠. 근데 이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이니까 배제를 하고 한 번 더 빠졌을 경우에 확실하게 대응할 겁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어, 지켜봐야 된다. 아시겠죠? 지금 구간 영상 짧게 마무리하고요. 제 저한테 욕을 보내셨던 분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욕 보내고 뭐 살해 협박했던 분들 괜찮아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리스크 관리라는 걸 못 해보셨으니까. 지금 말씀드릴게요. 지금 구간에서 하한가 갔지만 뭐요? 반등할 수 있다. 제가 시나리오 분명히 말씀드렸죠. 여기에다가 다 정리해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이치엘비 시나리오. 내려갔을 때, 올라갔을 때, 승인이 실패했을 때 분명히 빠진다. 빠지지만 어떻게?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시나리오 정리해놨다라고 말씀드렸고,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자, 어제도 분명히 시나리오에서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다? 비중 조절이다 말씀드렸어요.
비중 조절. 첫 번째가 비중 조절이고요. 첫
이렇게 말씀드렸고, 지속적으로 나오는 찌라시도 확인하자.
번째 일단 찌라시 나오는 것도 잘 챙겨보자. 찌라시 관련된 부분들 이거 에이치엘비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삼 번이 바로 시나리오입니다. 상승할 시나리오, 하락할 시나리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제가 말씀드렸죠. 승인 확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비중 조절을 해야 되고, 빠졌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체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 여러분들이 정말 큰 돈 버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는 기본적인 관점 하나가 바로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전 결과적으로 소신 있게 말한 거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이분의 일 남기신 물량 중에 지금 이분의 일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재 구간에서요, 우리가 하한가를 맞았잖아요. 물량이 쌓이고 있고 절대 지금 매수하시면 안 돼요. 또 뇌동매매로 이거 매수한 사람 있습니다. 절대 일단 매수하지 마시고요. 바닥에 잡힌 구간에서 반등 타점을 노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절대 뇌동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기다리세요. 기다리시고요. 현재 구간에서 제가 매수 타점 나오면은 말씀드릴 거예요. 제 소신 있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수 타점 나오면은 반등 타점 나올 수밖에 없어요. 보완이기 때문에. 그쵸? 반등 타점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다른 좋은 내용들 계속해서 에이치엘비 낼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세력들 머리 위에서 놀아야 된다. 세력들 머리 위에서 놀아야 된다. 제가 확실하게 뭔지 보여드릴게요. 확실하게. 이런 부분들, 세력 머리 위에서 놀아야 되는 부분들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고, 매수 타점 지금 절대 아니에요. 눌렸을 때 잡아가실 분들 위에 번호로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H 대응, H 대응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뭐라고요? H 대응. 이거 세 글자 남겨주셔서 무조건적으로 대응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구간 뭐 해야 돼요? 무조건 대응해야 된다. 소신 있게 말한 사람 저는 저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쵸? 저밖에 없다. 이 부분 꼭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